주역 오. 수천수 건하 감상 괴사. 수는 유부하여 광형하고 정길하니 이섭 대천하니라. 수는 성신이 있어 광명하여 형통하고 정하면 길하니 대천을 건넘이 이롭다. 단전 단활 수는 수야니 험이 재전야라. 강건이 불암하니 기의 불곤 궁으라. 단전에 말하였다. 수는 기다림이니 험함이 앞에 있어 기다리는 것이다. 강건하면서도 험함에 빠지지 않으니 그 의가 공공하지 않은 것이다. 수유부 광형 정길은 위호 천위하여 이정 중야요. 수유부 광형 정길은 천위에 자리하여 정중하기 때문이요. 이섭 대천은 왕유 공야라. 대천을 건넘이 이로움은 가면 공이 있는 것이다. 대상전 상왈 운상 어천이 순이 군자 이하여 음식 연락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구름이 하늘로 올라감이 수이니 군자가 보고서 음식을 먹고 연락을 한다. 효사 초구는 수유교라 이용항이니 무구리라. 초구는 교외에서 기다림이다. 항상함이 이로우니 허물이 없으리라. 상왈 수우교는 불범 난행야요. 이용항무구는 미실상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교외에서 기다림은 난을 범하여 가지 않는 것이요. 항상함이 이로우니 허물이 없음은 떳떳함을 잃지 않는 것이다. 구인은 수사라 소유원하나 종길하리라. 구인은 모래에서 기다림이다. 다소 말이 있으나 끝내 길하리라. 상왈 수사는 연, 연으로 재중냐니 소, 수소 유언하나 이 길로 종야리라. 상전에 말하였다. 모래에서 기다림은 너그러움으로 중에 있기 때문이니 비록 다소 허물하는 말이 있으나 길함으로 마치리라. 구삼은 수운이니 치구지리라. 구삼은 진흙에서 기다림이니 구난이 오물 부르리라.
상왈 수운이니 제재외하라. 자치구하니 경신이면 불패야리라. 상전에서 말하였다. 진흙에 기다림은 재앙이 밖에 있는 것이다. 나로부터 구난을 불렀으니 공경하고 삼가면 패망하지 않으리라. 육사는 수, 수우혈이니 출자혈이로다. 육사는 피해서 기다림이니 구멍에서 나오도다. 상왈 수우혈은 순이 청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피해서 기다림은 순이하여 때를 따르는 것이다. 구오는 수 주식이니 정하고 길하니라. 구오는 술과 음식에서 기다림이니 정하고 길하다. 상왈 주식 정길은 이중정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주식 정길은 중정하기 때문이다. 상육은 입우혈이니 유불속지 객삼인이 레하리니 경지면 종길이리라. 상육은 구멍에 들어감이니 부르지 않은 손님 세 사람이 올 것이니 이들을 공경하면 끝내 길하리라. 상왈 불속지 객래 경지 종길은 수부 당위나 미대 시랴라. 상전에 말하였다. 부르지 않은 손님이 오매 공경하면 끝내 길함은 비록 자리에 합당하지 않으나 큰 잘못이 없기 때문이다. 육. 천수송 천수송 감하 건상 괴사. 송은 유부나 질하여 척하니 중은 길하고 종은 흉하니 송은 성실함이 있으나 막혀서 두려우니 쟁송함에 중도에 맞으면 길하고 끝까지 함은 흉하니 이견 대인이요 불리섭 대천하니라. 대인을 봄이 이롭고 대천을 건너면 이롭지 않다. 단전 단활 송은 상강 하험하여 험이건이 송이라. 단전에 말하였다. 송은 위는 강하고 아래는 험하여 험하고 굳셈이 송이다. 송유부 칠척 중길은 강래의 득중야요. 송유부 칠척 중길은 강이 와서 중을 얻은 것이요.
종흉은 송불가 성야여. 끝까지 함은 끝까지 하면 흉함은 송사를 끝까지 이루어서는 안되기 때문이요. 이견 대인은 상중정야여. 대인을 봄이 이로움은 숭상함이 중정이기 때문이요. 불리섭 대천은 이부연야라. 대천을 건너미 이롭지 않으면 못으로 들어가기 때문이다. 대상전 상왈 천여수 위행이 송이니 군자 이하여 작사 모시 하나니라. 상전에 말하였다. 하늘과 물이 어긋나게 감이 송이니 군자가 보고서 일을 하되 처음을 잘 도모한다. 효사 초육은 불령 소사면 소유언하나 종길하리라. 초육은 다투는 일을 영구히 하지 않으면 다소 허물하는 말이 있으나 끝내 길하리라. 상왈 불령 소사는 송불가 장야니. 상전에 말하였다. 다투는 일을 영구히 하지 않으면 쟁송은 장구히 해서는 안되는 것이니. 수소 유언이나 기변이 명야라. 비록 다소 말이 있으나 분별함이 밝다. 구인은 불극송이니 귀포하여 기읍인이 삼백호면 무생하리라. 구인은 쟁송하지 못함이니 돌아가 도망하여 자신의 읍사람이 삼백 호인 것처럼 자처하면 허물이 없으리라. 상왈 불극송하여 귀포 찬야니. 상전에 말하였다. 능히 쟁송하지 못하여 돌아가 도망하여 숨는 것이니. 자하 송상이 환지 철야리라. 아랫사람으로서 윗사람과 쟁송함은 화한의 이름이 주어 담듯하리라. 육삼은 식구덕하여 정하면 려하나 종길이리니 육삼은 옛덕을 간직하여 정하면 위태로우나 끝내 길하리니. 혹종 왕사하여 무성이로다. 혹 왕사에 종사하여 자기가 이름이 없도다. 상왈 식구덕하니 종상이라도 길하리라. 상전에 말하였다. 옛덕을 간직하니 윗사람을 따르더라도 길하리라. 구사는 불극송이라 복증명하여 투하여 안정하면 길하리라. 구사는 쟁송하지 못한다. 돌아와 명에 나아가 쟁송하는 마음을 바꾸어 편안하고 정하게 하면 길하리라. 상왈 복증명 투안정은 불실야라. 상전에 말하였다. 복증명 투안정은 잘못이 없는 것이다. 구오는 송의 원길이라. 구원은 쟁송함에 크게 선하고 길하다.
상왈 송원기는 이 중정여라. 상전에 말하였다. 송원기는 중정하기 때문이다. 상구는 혹석지 반대라도 종조 삼체지리라. 상구는 혹 반대를, 반대를 하사 받더라도, 반대는 즉 관복, 관복을 하사 받더라도 하루아침에 세 번 빼앗기리라. 상왈 이송수복이 역부족 경여라. 상전에 말하였다. 쟁송으로 관복을 받은 것은 또한 공경할 만한 것이 못된다.